오늘은 우영TV랑 같이 네네.
키즈 카페.
네, 키즈파크를 가게 했습니다.
카페 아니고 카페라고.
카페. 아니, 모르는 번호 전화를.
처음에는 엄마 집에 편했는데
네?
상대방의 전화번호하고
아, 짱구. 전구, 정구. 짱구가 아니고 전구. 네, 님 왜요? 님 왜요?
요아소비 알아요? 요아소비?
요아소비?
네.
네, 몰라요.
이게 일본어예요.
예, 저는 몰라요.
맞잖아요.
예, 맞아요. 트렁크 뒤에는 잠깐만, 저 꽃 어떻게 이렇게 서 있는 거지? 우와, 신기하다, 이 꽃. 어떻게 이렇게 서 있는 거지? 거의 다 왔다. 으아, 날씨 찐통이다. 나 땅이 다 갈라졌어. 이제 우영TV랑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 여기를 가는 건 아니고, 뜨든.
너무 따가워.
어이, 물도 아닌데 물 냄새가, 워터파크 냄새가 진짜 많이 나네. 와, 진짜 귀가 지금 뻥 뚫려.
이런다.
누가 보면 여기 소리도 커가지고 수영장인 줄 알겠음. 싸대기 때려주려고 기다리고 있네. 싸대기. 싸대기. 아니, 그냥 지금 평일이라서 사람 엄청 많을 것 같은데. 공이 이거 너무 가파른데, 근데? 어씨. 너무 가팔라. 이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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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씨. 진짜 너무, 너무 일어나, 근데? 좋다, 산에 오르는 거야, 지금 산에. 아, 산에서 뛰고 있어, 지금. 아, 죽을 것 같다. 이거 어떻게 내려가? 아, 싸대기. 나 한 번 뛰어요. 계속 내려간단 말이야, 어떡해. 삐. 겨우겨우 내려왔어. 아, 잠깐만, 이거 타면 되잖아. 왜 굳이 나 지금 이거, 제가 저거 뛰어간 거지? 왜 뛰어가는 거냐고? 삐. 진짜 대시 엄청 많이네, 이거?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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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딱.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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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딱. 삐. 줄 싫어? 발이 당장 뒤로 가네. 발이 바로 자동 당장 뒤로 가지네. 아니, 여기 또 뛰어야 돼. 자, 순간이동 팍! 우영TV 지금은 순간이동 했는데. 와, 우영TV 빼 하면서 거짓말 쳤네. 와, 나쁜 우영TV. 뭐야, 천천히 가지? 우영TV나 먼저 가. 난 천천히 갈게. 아, 진짜 이렇게 기다려줄 거면서 왜 먼저 가서 이래? 먼저 가네? 진짜 먼저 간다고? 따다다다다다. 거의 다 잡았다. 에. 따다다다다다. 웃는, 아니, 러쉬?
차.
설마 이게 쉬? 우영TV 여기 잠깐 서 있어요. 알겠죠? 그냥 보고 있어봐. 10초 동안 눈 감고 있어. 알겠죠? 눈 감아요. 눈 감아. 그냥 앞으로 보고 눈 감아. 눈 감아. 알겠지? 10초 동안.
왜?
아니, 한번 봐봐요. 시작한다. 시작. 눈, 시작. 몰래 뛰어, 몰래 몰래 가버리게. 몰래, 몰래 뛰어, 몰래. 몰래, 몰래. 몰래 뛰어, 몰래. 몰래 가버리기. 몰래, 몰래, 몰래 가버려.
아, 몰라. 보영TV가 옵니다. 여기는 굳이 저거 꼭 줄 잡고 올라가야 되나? 여기가 잡고 가라고 했잖아요. 그냥 저는 그냥 이렇게 올라가도 돼. 저렇게 그냥 이렇게 올라가도 돼. 이렇게 올라가면 그냥 보영TV는 겨우 두 개나 잡고 올라가네요. 아, 한 개구나. 보영TV는 겨우 도착. 근데 그냥 미끄럼 타면 재미가 없지. 이걸 좀 재밌게 타야지. 보통 막 앉아서 타는데 여러분요. 이렇게 타면 스케치로 탈 건데 아니 너무 어려워. 그거 무서워. 옛날엔 타봤는데 어떻게 출발할게요. 시작. 먼저 가. 먼저 가. 나 먼저 올라왔다고 해야지. 먼저 올라왔다고 해야지. 나 올라왔어. 저 올라왔어요. 저 올라왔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간다. 아니, 안 돼, 생각보다. 으아! 괴물이 올라온다. 괴물이 올라온다. 제 정우 타는 거. 저 탑니다, 여러분. 저 탑니다, 여러분. 뭐 하세요?
핸드폰 떨어집니다. 저 내려갑니다. 갑시다.
네, 오케이. 자, 우영TV 탑니다. 고! 보고. 또 저는 이렇게 타야 되는데, 걸어가야죠. 이렇게 걸어가야죠. 걸어가야죠. 뜨른뜬, 뜨르르른뜬, 뜨른뜬. 아니, 이거 다 어떻게 기다려? 생각보다 금방이네, 생각보다. 가위바위보 내가 이겼습니다. 가위가위보 대보 대개미 똥구멍 같이 춤을 가는데 어쩌저쩌. 아니, 저 먼저 타라고 여기다가 이렇게 해줬네요. 저 먼저 타라고 이렇게 해준. 아, 되게 감사하시다. 엄청난 새치기인데 하라고 해서 한 새치기. 그 새치기는 뭐죠? 아무튼 좋은 거야. 내가 유튜버인 줄 알았나? 아, 그런 건 좀. 아, 제가 앞에 탈 건 너무 무서운데? 아, 잠깐만, 다시 이거 다시 보니까 너무 무섭다, 이거. 엄마, 나 살려줘! 와, 이거. 아니, 탔는데 저기 박았어, 여러분. 아, 여기 박았다니까? 와, 여기는 엠방스. 너무 유치하다. 이제 여기가 우리만의 비밀 공간입니다. 비밀 공간 아무도 못 봐. 볼 순 있겠네요. 와, 유치해서 안 되겠다. 나가야겠다. 여러분, 그럼 안녕!